주변 분들은 알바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. 가끔씩 공연이 잡히면 불시에 또 가야 되니까 길게 직장을 잡지는 못하고 불안정하게 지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졌어요.
너는 누군가에게 너무 특별해.
일단 올 한 해가 음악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힘들고 좀 어려웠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저도 그렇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뮤지션들은 정말 참 감사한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아요.
이해 못한데도 넌 아름답지. 너는 누군가에게 너무 완벽해.
코로나 때문에 무대들도 많이 취소되고 팬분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어져서 아쉬웠거든요. 근데 이렇게 노래로라도 Thank you for the music, 음악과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어, 다행이고 영광입니다.
어쩌다 보니까 그 일상을 굉장히 기다리는 한 해가 됐어요. 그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이천이십일 년이 됐으면 좋겠고요. 무대에서 여러분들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.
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새내기인데 학교 생활도 캠퍼스 라이프를 제대로 못 즐기고 어려움이 있었는데.
좋은 노래로 좋은 추억을 쌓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
음악을 통해서 코로나를 함께 이겨내고 좀 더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고 지금 이 시국을.
좀 더 힘내서 저희가 이 상황을 다 같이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너무 좋은 기획이고 예, 저로서도 되게 뜻깊은 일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다들 많이 위축되어 있으시고 그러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기획 통해서 되게 힘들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고,
요즘 우리가 서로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 노래를 통해서 저희가 계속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되게 행복하게 불렀고요.
우리가 만나지는 못하지만 어, 우리는 음악을 통해서 아티스트 분들은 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을 하시고 또 듣는 분들은 그 이야기에 위로받고 더 기쁘게 느끼고 더 즐겁게 음악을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들 화이팅!
힘든 시기이지만 음악과 함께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드립니다.
내년엔 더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